열정적인 남자입니다.
네. 땅볼 투수키 넘겼고 2루수 잡아서 뒤로 뛰면서 1루 성공. 1루에서 아웃입니다. 좋은 수비 보여주는 김상수.
감탄사를 안 내면 야구 보는 수준이 낮은 거죠.
그럼요.
예.
예. 뒤로 뛰면서 1루 송구.
핸드볼 송구하듯이 그냥. 예.
백핸드 잡고.
예, 좋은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예. 다행입니다. 아웃카운트 하나 올라갔습니다. 중요한 1구. 잡아당긴 타구 2루수 몸을 날리고 잡았어요.
잡았어요!
1루에 아웃! 아웃입니다.
정말 좋은 수비 보여줬습니다.
정말 좋은 플레이입니다.
김상수의 슈퍼급 수비가 나오면서 이번 이닝 실점 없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 점 차로 점수차를 묶어둔 채 이제 대한민국의 5회 초 반격 시작되겠습니다. 땅볼 타구 유격수 잡아놓고 2루 토스, 그리고 던지지 못했어요. 자, 묘기와 같은 동작으로 일단 주자 한 명 처리를 했습니다.
네, 김상수 선수가.